아이고, 답답하네요. 그냥 제가 개인 출판사를 차려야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제이입니다. 개인 출판사 얘기는 좀 더 생각하고 썰도록 하고요. 음, 어느 날은 제 친구 녀석이 제가 만든 영상을 보면서 목소리가 왜 그러냐고 웃어대는 겁니다. 목소리뿐만 아니라 억양도 이상하다며 원래 저의 말대로 하라는 건데요. 저도 제 영상에 나오는 목소리가 굉장히 마음에 안 듭니다. 아니, 목소리의 문제가 아니고 뭔가 제가 아닌 느낌이 들어서 하는 얘기인데, 이렇게 마이크 앞에서만 있으면 경직이 되고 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지금 말하는 이 대사도 제 말투가 아니에요. 그러니 제 절친이 아주 까무라치게 비웃고 있, 있었죠. 제 억양이라 말할 것 같으면 매우 매우 큽니다. 말투는 어, 된소리와 거센소리를 굉장히 좋아하고요. 오버기가 과하게 섞여 있습니다. 지금 들으시는 이 말투는 아무래도 혼자서 말하다 보니까 덤다, 덤덤하고 어, 점잖해, 뭔가 모르게 점잖해지는 것 같은데요. 어, 저도 재미있게는 하고 싶은데 컨텐츠 성격상 어떻게 재미를 뽑아야 할지 모르는 것도 있고, 어, 어떻게 하면 제 자신의 원래 모습으로 녹화를 할 수 있을까가 요즘 들어 하는 고민, 고민입니다. 제 말투를 극하게 옹호하는 제 친구는 다른 컨텐츠를 찾아서 하라는데, 아, 그것도 생각 중이고 있고요. 이것도 벅찬데. 그동안 여러분께 숨겨왔던 저만의 말투에 딱 알맞는 콘텐츠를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것도 제 말투가 아니죠. 아니면 뭐 방송 플랫폼을 통해서 시청자와 소통을 하면서 지금껏 영상에 했었던 이런 말투 말고 진짜 저의 잃어버린 말투를 영상에 적용했으면은 좋겠는데, 워낙 제가 방송을 못해가지고 그래도 계속 이런 식으로 할 수는 없지요. 저도 이 말투가 너무 오글오글거려요. 아, 그리고 제가 지금 이거 뭘 그리고 있냐면요. 아, 앞에 서두가 너무 길었네요. 아무튼 지금 뭘 그리고 있냐면 스토리를, 스토리를 하나 받았습니다. 제목은 가제입니다만 잘난 체 하는 대장오리라고 보시는 거와 같이 오리들이 등장하는 그런 동화입니다. 본편의 제목대로 실전같은 연습을 하기 위해 작가분에게 부탁하여 특별히 부탁하여 글을 받고 그린 삽화가 되겠습니다. 물은 어떻게 그려야 할까, 밤씨는 어떻게 그려야 할까 초반 걱정과 다르게 관련 그림들을 모아서 이게 참고를 하니까 의외로 잘 그려지더군요. 그림을 그리면서 기분이 좋아지는 경우는 정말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다시 흥미를 찾은 듯 합니다. 자, 그러면 계속 보시겠습니다. 이 글을 주신 작가님께서 출판 계획이 있으시다니까 이 뒷이야기가 궁금하신 분은 먼 훗날 서점을 통해 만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이어서 수다 떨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봬요. 감사합니다.